개그에 진심인 의사 웅박 주웅 교수의 슬기로운 병원 생활.
주프로TV.
자, 주프로와 스텝 한지민과 함께 네, 알퐁스 도데의 별 병원 연애 만화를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지난주에 어디서 끝났냐 하면 이제 피자 먹으려다가 갑자기 CPR이 떠서 가가지고 1시간 후에 왔는데 당직실에 뭔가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그렇죠. 네네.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네네.
있었다까지 봤단 말이죠.
네.
뭐지?
무슨 광경이었을까?
아,
스테파네트가 당직실 침대에 설풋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자, 이거 가능할까요? 이거 지금 보니까 남자 인턴방이란 말이죠.
그, 잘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저렇게 설풋?
네.
뭔가 이렇게 예쁘게 자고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아, 그림이 잘못됐다.
<laughs> 정말. 그리고 저기 지금 신발을 벗었잖아요?
네.
향기로운 냄새가 날까? 쟤도 인턴인데
아, 그렇죠.
여자 인턴방에 남자가 들어가서 자는 경우는 없죠.
그런 경우는 잘 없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네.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뭔가 이렇게 사회면에 날 수 있죠.
네네.
아무튼 당직실에서 잠들어 있었고 누적된 피로를 이기지 못했나 봅니다 하면서 이제 지금 이불을 덮어줍니다.
그러니까.
네.
네.
예.
여기서 좀 이제 사실적이지 못한 게 저거는 이제 민트색 담요가 있거든요. 당직실마다 있는 그 민트색 담요를 그렸어야 되는데 정훈이가 이제 그것까지는
맞아, 그 밑에.
그 고스톱 칠 때 딱딱 붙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색깔만 다른.
네.
자, 소설의 패러디가 계속 이어집니다. 나는 그녀가 누추한 내 당직실에서 한 마리 양처럼 잠들어 내 보호 밑에서 쉬고 있다는 생각에 자랑스러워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네, 그대로 있습니다. 소설에.
아니, 인턴이 무슨 공부를 한다고 <laughs> 저 와중에.
아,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뒤에 나오지만 레지던트 시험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이제 앞두고 있구나.
네, 네, 네.
이제 그냥 공부가 아니라 지금 다음 컷에서 나오지만
네.
어,
내 책에 족보 체크되어 있는 별들이 그토록 찬란하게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찬란하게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와.
네, 이제 여기서 별이 등장하는 거죠.
드디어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별이.
별.
원작의 별은 말 그대로 별이고 여기에 있는 별은 우리가 족보체크 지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JBC라고 합니다. 족보체크.
<laughs> JBC.
네, 족보 체크할 때 이제 누구는 V표를 하고 누구는 뭐 동그라미 표를 하고 누구는 별표를 하는데
음, 음, 음.
어떤 사람은 왕자도 그리고 산자도
왕자도 쓰고.
오.
네.
쓰고. 네.
근데 별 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저 레지던트 시험을 앞두고 피곤해 죽겠는데 저 족보 체크를 할 때 정말 짜증나야 되는데 거기 별이 뭐 어떻게 보였다고? <laughs> 찬란하게 보여.
그렇죠. 이거는 이제 원작을 그대로 쓴 겁니다.
잠시 후
어머, 별이 참 예쁘네요.
오, 깜놀. 뒤에서 스테파네트 목소리가 이제 들립니다.
실례했어요. 제가 남의 당직실에서 잠이 들어버렸네요.
자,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이러면서
근데 내과 summary 좀 빌려줄 수 있나요? <laughs> 제가 족보 체크를 안 해서. <laughs> 저 사실은 내과 레지던트 지원할 거거든요.
근데 그 말 하니까 남기남의 얼굴이 파래지잖아요.
왜?
네.
왜? 자기도 내과 지원할 예정이었거든.
아,
자, 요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 당연히 이제 내과 레지던트 합격자 숫자는 정해져 있는데 지원자가 많으면 자기가 붙을 확률이 떨어지고, 그리고 대체로 여학생들이 성적이 좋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스테파네트가 지원한다는 건 자기가 붙을 수 있는 확률이 일단 자리가 하나 없어졌다 이런
<laughs> 줄어든다.
그렇죠. 뭐 떨어졌다고 봐야죠.
의미니까. <laughs>
<laughs>
헉, 내과 아 이러고 있는데 응급콜이 옵니다.
응급콜이네! 이러면서 이제 간 거죠.
네. 그녀가 나가고 나서 나는 한동안 멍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어떡해. 흑색 됐어.
얼굴이 정말 흑빛이 됐습니다.
흑색 됐어. 어떡해.
잠시 후 나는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책을 펼쳤습니다. 나는 붉은 펜으로 여기저기 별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외우기 싫고 짜증나는 <laughs> 내용을 중심으로.
<laughs>
자, 그러니까 지금 summary를 빌려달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빌려줘야 돼.
응. 응, 그치.
빌려주면 족보 체크가 돼 있는 걸 줘야 되니까
그치.
그렇죠.
지금 이제 족보 아닌 데다 막 표시하는 거예요.
그런 거군요, 지금.
너 한번 당해봐라 이거죠.
외우기 싫고 짜증나는 내용 중심으로 이제,
그러면 이제 스테파네트는 스테판지미는 갔다가 그걸 외우게 되니까.
와.
그러면서 혹시라도 스테파네트의 시험 성적이 내려갈 가능성을 보고 지금 약간 야비한 짓을 하는 거죠.
와. 아, 근데 사실 저렇게 한 다음에 그 스테판 지민이 떨어지고 자기 아래로 내과 레지던트로 들어오면 사실 더 좋긴 하죠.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 원작 만들 때는 이런 생각은 없었는데 들어보니까 말이 됩니다. 네.
자, 아무튼 그녀는 이제 좀 전까지 막 요정이랬더니 이제 경쟁자라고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데서 이번 주 만화가 이제 끝납니다.
예, 이제 경쟁자가 됐어. 뭐 이러면서. 너무 궁금해요.
궁금하죠?
<laughs> 너무 궁금해요, 진짜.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 같습니까?
힌트를 드리자면 이 summary를 빌려주긴 빌려줍니다. 자, 이거는 예.
아, 이거를 빌려줘요?
저 나쁜 족보를 빌려줍니다.
이거를 빌려줘? 아, 이미 이제 받은 족보가 누군가 그렇게 해서 자기한테 준 거죠. 그 별표되어 있는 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었던 거죠. 이미 이 족보를 받은, 이 족보 별표되어 있는 게 누군가가
아, 이거. 아, 그렇네.
누군가가 다른 사람도 이 사람 족보를 줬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미 그 사람도 내과 레지던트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 아무데나 별표 쳐갖고 줬는데 그걸 빼갖고 딴 데다 해서 줬더니.
아, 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남기남의 평소의 인간성을 보면 그렇게 당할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
착한 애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잠시 그 병원에서 인턴 둘이서 연애를 한다. 이게 이제 리얼리티가 있느냐?
너무 정신없어서 보통은 위아래 연차에 비해서는 조금 적지 않나.
적죠?
네네. 그러니까 시작해서 완결되기는 어려운데 썸만 타다가 나중에 레지던트 돼서 엮어지는 경우는 또 있습니다.
아, 그쵸.
인턴 때는 썸 타본 경험이 있습니까?
썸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같이 즐겁게 지내고 뭐 MT 가고 그런 거.
MT를 간다고? 인턴이?
MT 응급실 당직 때.
다른 MT 아니에요, 혹시?
아니, <laughs> 여러 명이서 가는.
우리가 아는 그
아니, 그거 아닙니다.
집에 모시고 가셔도
대학생 여러 명 가는 그 MT 말고
아, 여러 명 가는 그런.
여러 번 가는.
다른 MT 그거 아니고?
아니, 그거 아닙니다.